끝. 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보겠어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오케이. 불러오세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자, 원하고 직선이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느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어. 어떤 직선이 있다고. 근데 이 직선이 이렇게 생겼으면 원하고 직선하고 만나지 않죠. 그지? 그지? 그런데 만약에 직선이 이렇게 생겼으면 원하고 직선하고 한 점에서 접하죠. 그지? 만난 점이 한 개지? 자, 원하고 직선하고 만약에 이렇게 생겼으면 만나는 점이 몇 개야? 여기랑 여기 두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원하고 직선의 위치 관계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든지, 첫 번째 두 점에서 만나든지, 두 점에서 만나든지, 아니면 두 번째 한 점에서 만나든지, 아니면 세 번째 안 만나는 건다. 만나지 않는다. 그지? 맞지? 그죠? 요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원방하고 원의 방정식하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어떤 관계에 있을 때 이렇게 표시를 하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요거 필기해야 된대. 자, 원, 그 다음에 직선하고 만나는 점 두 점에서 만날 때, 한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만나지 않을 때. 자, 그러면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방법으로 어떤 식으로 연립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1번. 이 관계를 갖다가 연립을 이용해서 하겠다. 연립. 연립한다. 그러면 원방은 만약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런 원방하고, 그 다음에 어떤 직선하고 어떤 y는 뭐 mx 플러스 n하고 만약에 얘하고 얘하고 연립한다. 그러면 이 y 자리에 mx 플러스 n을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2차 방정식이 되죠. 맞지? Mx 플러스 n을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봐봐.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의 제곱은 r제곱 되니까 여기에서 m이라든지 이게 n이라든지 r이라든지 이게 문자가 아니라 상수기 때문에 x 입장에서 보면 2차 방정식이에요. 이것이 2차 방정식이야. 그럼 2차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 이게 x에 관해서 2차 방정식이 되는데 만나는 점이 두 점이라 그러면 2차 방정식이 해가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가 되는 거지. 맞지? 그죠? 구체적인 예를 한번 볼까? 이렇게 문자로 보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필기를 하시고, 자, 만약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y제곱 equal x 플러스 k라고 합시다. 그럼 얘 연립을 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 y 자리에 x 플러스 k를 집어넣으면 제곱은 1이 되겠지. 맞지? 그럼 얘를 한번 전개해 보세요. 전개해 보면 x제곱 x제곱이니까 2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kx 플러스 2kx 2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은 0. 그래서 이거는 x 입장에서 보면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이지. 맞지? 그 2차 방정식 해는 두 개 있을 수 있잖아. 중근가 되든지 아니면 해가 없든지. 맞지? 그죠? 그 실근이 없든지. 그지? 실수인 해가 없든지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 판별식 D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판별식 D를 이용해 가지고 얘가 0보다 크면 두 근, 0보다 크면 두 실근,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 0이면 중근, 실근 한 개 중근, 그 다음에 0보다 작으면 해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했죠. 그죠? 맞지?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연립을 했어. 연립을 했어. 그러면 몇 차 방정식이 됐지? 2차 방정식이 됐어. 그럼 만나는 점이 몇 개의 점이 나타났어? 1번 경우에는. 1번 경우에는 만나는 점이 몇 개야? 두 개죠? 맞지? 두 개면 판별식 D가 뭐가 된다? 0보다 어떻다? 크다가 되겠지. 맞지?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려 그러면 요 만난 점이 하나밖에 안 나와야 되니까 실근 한 개만 나와야 되니까 중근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는 뭐? 제로가 되겠지. 그 다음에 안 만난다 그러면 판별식 D는 0보다 어떻다? 작다. 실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연립방정식을 풀 때. 연립방정식을 연립을 딱 했을 때 나오는 그 결과가 몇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 2차 방정식 근이 두 개냐 한 개냐 없거나 요걸 갖다가 판별식 D로 표현하겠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점과 직선 사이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하는 거. 거리를 이용할 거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자, 그러면 원의 중심이 여기 있어요. 원의 중심이 여기 있어요. 점과 이 1번 직선하고의 거리, 1번 직선하고의 거리는 요게 D가 되겠죠. 그죠? 맞지? 근데 이 원의 반지름, 이 원의 반지름 R하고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자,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성질을 이용하면 1번 형식, 여기 1번 형식, 판별식 D는 0보다 크다인 그거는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D가 R보다 작다. 자, 그럼 여기는, 여기도 하나 적어 놓을게요. D가 R보다 반지름보다 어떻다? 작다. 이 뜻이 되는 거. 자, 봐봐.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짧지, 반지름보다. 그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R보다, 반지름 R보다 짧으면 얘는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두 점에서 만나죠. 어떤 원이 있고 원의 중심하고 직선하고 거리가 D가 반지름보다 더 짧다 그러면 안쪽에 있단 말이잖아. 원을 통과한단 말이잖아. 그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D가 반지름 R보다 짧으면 원을 통과한단 말이잖아. 그럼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두 개의 점에서 만나죠. 그지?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되겠고, 얘는 1번 상황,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 2번 상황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접하는 경우는 D나 R이랑 어때요?
D나 R이랑 어때요? 똑같죠? D가 R이랑 똑같을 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랑 반지름 R이랑 똑같을 때 접하는 거. 자, D랑 R이랑 어떨 때? 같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 이 같은 경우에는 D가 이만큼 더 커지는 거지. D가 만약에 R보다 더 클 때, D가 만약에 R보다 만약에 더 크다면 안 만난다. 3번 경우인 D가 R보다 더 클 때는 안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안 만난다, 이렇게 1번, 2번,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경우를 갖다가 연립해서 풀어보면 D는 0보다 크다, 같다, 작다로 표현을 가능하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하려 그러면 D가 R보다 작다, D랑 R이랑 똑같다, D는 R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모든 도형에서 다 사용하는 거고요. 요거는 특별히 원에서만 좀 더 많이 사용하고 있었고, 우리 원에서는 얘가 좀 더 유리합니다. 왜? 문자가 많고 얘는 상수밖에 안 다루기 때문에 얘가 문자가 적고 이게 훨씬 더 다루기가 좋아요. 요게 좀 더 뭐하다? 쉽다. 오케이? 얘가 좀 더 쉽다, 다루기가. 알겠지? 그럼 문제 한번 볼게. 자, 60번. 60번 보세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꼬르 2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하고의 이치관계를 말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풀어볼 테니까 너희가 앞으로 한번 봐봐. 자, 두 가지 방법을 다 이용해 볼게요. 두 가지 방법을 다 이용해 볼게요. 첫 번째 풀이 1번 연립을 이용하는 방법. 자, 연립을 합니다. 자, y자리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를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은 얼마? 2. 그러면 제곱 정리하면 x제곱이니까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넘으면 플러스 2는 0. 그럼 2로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죠. 맞지? 그죠? 그러면 판별식 D 해봅시다. 판별식 D. 물론 이게 완전 제곱식인 게 보이긴 하지만 판별식 D 4분의 D 해볼게요. 4분의 D b-제곱 마이너스 ac죠. 그러면 1의 제곱 마이너스 ac 1은 0. 판별식 D가 얼마가 됐어요? 0이 됐죠? 판별식 D가 0이 됐어. 판별식 D가 0이다 그러면 몇 개의 점에서 만난다? 한 개의 점에서 만난다. 아, 그러면 접한다. 한 개의 점에서 만난다는 것을 접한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는 게 첫 번째 연립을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 풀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해 볼게요. 점은요, 원의 중심이에요. 원의 중심은 0,0이에요. 이 직선의 방정식은 x 플러스 y 빼기 2는 0 이렇게 저쪽으로 이항해가지고 표현을 해봤어요. 얘하고 얘 사이 거리 d를 갖고 볼게요. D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a제곱 b제곱 1의 제곱 1의 제곱 2분의 절대값 0 집어넣으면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만 딱 남죠. 그러면 얘 계산하면 루트 2분의 얼마? 2가 돼요. 맞죠?
그지? 그럼 반지름 얼마고? 이거 약분하면 얼마고? 요거 유리화 시키면 루트 2, 루트 2 유리화 시키면 얘 루트 2죠? 맞지? 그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얼마고? 루트 2지? 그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루트 2인데 반지름이 얼마예요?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예요? 루트 2지. 자, 지금 D가 루트 2인데 반지름도 루트 2다. 둘이 어떻다? 같지? 그러면 D와 R이랑 같다. D와 R이랑 같다. 한 점에서 만나죠. 맞지? 결과는 똑같지? 아, 접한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풀이가 연립방정식을 풀어도 되고 아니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풀어도 되는데 선생님은 문자 조금 덜 사용하는 얘가 좀 더 유리하다는 거지. 선생님 일부러 너희들한테 보여주려고 이걸 다 적었지만 너희들 계산할 때 이거 진짜 빨리 계산할 수 있잖아. 맞지? 그죠? 그래서 이게 좀 더 수월할 거예요. 자, 그러면 61번에 가로 1번 보세요. 61번에 가로 1번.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써도 되고 아니면 연립해서 판별식 D를 써도 돼요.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뭐 가로 1번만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 원하고 이 직선하고 지금 이렇게 이 직선 이런 식으로 풀어놓은 걸로 봐서는 선생님 D가 조금 더 편하겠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한번 해봅시다. 3의 제곱 4의 제곱 16. 9 더하기 16이니까 25가 되죠. 그럼 분모는 5가 되겠네요. 자, 원의 중심은 0,0이기 때문에 0 곱하고 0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자 그랬지. 0 집어넣고 0 집어넣게 되면 20만 남아요. 그러면 분모가 5기 때문에 분자 20이니까 얘는 4가 되죠. 근데 반지름이 얼마예요? 5죠. 그지? 반지름 R은 5예요. 그럼 반지름 R 쪽이 더 커요. D가 R보다 작아요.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죠. 그지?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만난다. 이렇게 위치관계를 얘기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62번 보자. 자, 가로 2번은 너희가 이따가 다시 시간에 푸시고요. 두 원하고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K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K값의 범위 한번 구해봅시다. 자, 얘는 원의 중심이 0,0이에요. 그럼 얘는 원이, 그 직선이 x-y 플러스 k는 0이라고 두면 되기 때문에 d라는 것은 루트 1의 제곱 1의 제곱해서 2가 되고 절대값 0, 0 집어넣게 되면 k만 남아요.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그것이 서로 다른 두 점이 되려 그러면 반지름이 누구죠? 2죠. 자, 이 원의 반지름은 2잖아요. 이 반지름 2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작아야 돼요. 그러면 절대값 k는 양변에 루트 2를 곱하게 되면 2루트 2보다는 작다. 그래서 k 범위는 결론 마이너스 2루트 2보다는 크고 2루트 2보다는 작다. 이런 결과가 나오겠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K 범위 이렇게 하면 되고, 만약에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0, 이거 2랑 2랑 반지름은 같다 하면 되고, 안 만난다 하면 D가 R보다 더 크다 하면 되니까 이거를 갖다 연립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쓰는 게 문자가 적고 상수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다룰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오케이? 자, 그러면 63번. 63번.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가 다음과 같도록 K값의 범위를 정하세요. 자, 그러면 1번, 2번, 3번이 다 나왔죠? 그러면 지금 이 식이 하나 나왔다면 가로 2번은 는으로 바꾸고 가로 3번은 크다로 바꾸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이 결과가 서로 서로 이렇게 반대가 되겠죠? 그럼 한 개만 제대로 구해놓으면 2번, 3번 자동으로 따라오죠? 맞죠? 한번 해보세요. 63번. 63번은 1번 푼 그 결과를 갖고 와서 2번, 3번 바로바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자, 1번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 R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원의 중심이 0,0이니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D는 루트 2의, 얘는 2x-y 플러스 k는 0이라고 잡으면 되겠죠? 그럼 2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해서 5가 되고 절대값 0, 0 집어넣게 되면 k가 되고, 그지? 맞지? K는 반지름인 루트 5보다는 어떻다? 작아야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겠죠. 그럼 k 절대값이 얼마보다? 5보다 작다. 그래서 결과는 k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 마이너스 5하고 누구 사이? 5 사이 되겠죠. 그지? 맞지? 그러면 가로 2번 같은 경우에는 이 식 똑같은 식에서 이게 등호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k 절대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K 절대값이 5가 되는 거지. 그러면 k는 뭐가 되는 거야? 결론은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것의 부등호가 바뀌게 되는 거지. K 절대값이 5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K는 5보다 크고 원점과의 거리가 5보다 크다는 것은 5보다 크든지 또는 K가 마이너스 5보다 작을 때 원점과의 거리 절대값이 5보다 크죠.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5보다 작든지 5보다 크든지 이런 해가 되겠죠. 맞죠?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원의 접선의 방정식. 자, 원의 접선의 방정식 봅시다. 자, 요거는 지울게요. 요거를 다 표시해 놨으니까. 자, 원의 접선의 방정식. 두 점을 만난다는 거, 두 점을 지난다는 거, 그럼 만나는 것 개수는 중요하지만 이 접선의 방정식을 직접 구하게 되는 것도 조금 궁금하잖아요. 그죠? 자, 원의 접선의 방정식 두 가지를 가르쳐 줄 겁니다. 자, 첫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질 때 기울기가 m이다. 접선의 기울기가 m이다. 원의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원에 접하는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m인 이 원에 접하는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겠습니다. 이 원이 있어요. 기울기 m이 고정됐으니까 이렇게 하나 나타나고 이렇게 하나 나타나겠죠. 맞죠? 두 개가 나타나겠죠. 같은 기울기로는. 맞지? 이 같은 기울기로 두 자, 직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공식 외우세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요거 어떻게 구한 거냐 하면 연립해서 구해요. 나중에 선생님이 개인 진도 나갈 때 다시 왜 이렇게 나오는지 얘기를 해줄 거고, 일단은 그냥 기울기 m을 알고 반지름만 알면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일단 외워줍시다. 자, 두 번째, 이 원의 방정식, 만약에 일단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이 원의 방정식 위에서 접점을 가르쳐 줄 때, 아까 여기는 기울기 m을 가르쳐 줄 때는데 여기는 접점이 x1, y1이다 라고 가르쳐 줄게. 접하는 점을 가르쳐 줄 때예요. 접하는 점을 가르쳐 줄 때 이거 너무 쉬워요. X제곱, y제곱에 이 제곱이니까 x 두 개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그럼 하나는 x좌표 집어넣고 하나에다가 y좌표 하나 집어넣고 r제곱. 이 원방에 x 곱하기 x를 한 개에다가 좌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접점을, 접하는 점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의 접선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주어질 때, 접점의 좌표가 주어질 때 원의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m이 주어졌다. 그럼 y는 mx 플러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접점 x1, y1 주어졌다. x1 x제곱 더하기 y1 y는 r제곱, 이렇게 외워줍니다. 자, 그럼 문제 보면 이 공식 두 가지 중에서 뭘 쓸 건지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쉬워요. 이게 왜 자꾸 울리지? 난 무음 해놨지 싶은데 진동해놨나? 자, 64번. 64번. 자, 가로 1번 보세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9에 접하고 기울기가 얼마다? 2다. 자, 기울기가 2다 그랬으니까 m자리 2 집어넣고 반지름은 얼마에? 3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공식만 외우면 끝나는 거지. 정말 쉽지? 자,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니까 m자리에 2를 대입하고 반지름 자리에 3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자, 정답은 2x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m제곱이니까 5가 되겠죠. 끝났어요. 이게 답이에요. 별거 없지? 그 다음 바로 2번. 자, 이 원에 접하고 이 직선의 수직인. 얘들아, 여기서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얘 기울기가 얼마? 얘 기울기가 얼마예요? 얘 기울기가 얼마예요? 3분의 1이 기울기잖아. 얘 기울기가. 그치? 이거분의 이거가 기울기잖아. 부호 바꾼 거 맞지? 이 기울기가 3분의 1이니까